여기?
여긴 것 같은데?
오, 이거 신기하다.
돼지국밥.
어, 사람 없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돼지국밥? 돼지국밥 2개 주세요. 네.
돼지 국수도 있네.
밥 먹어야지. 사장님, 저희 맛보기 수육도 하나 해주세요.
네.
네네. 나왔다.
맛있겠다.
그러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와하.
오케이. 뭐고, 부산은 좀 뽀얀 국물이고 밀양은 좀 맑은 국물이라고 카대.
아, 수요. 대구는?
대구는 모르겠네. 잘 먹겠습니다. 고추.
김치 완전 신김치다.
김치 맛있어? 맛있어 빈다 근데 빛깔이. 아, 깔끔하다.
빵빵 말더라. 맑은 국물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원래 막 알지? 사골 다 우려내면 여기 끈적끈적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그래?
내만 그런가 봐.
그건 병아이가.
병이야. 네, 오늘은 지금 밀양에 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또 이제 밀양 하면 돼지국밥이니까. 부산회도 돼지국밥이잖아. 부산캐도 돼지국밥이고 밀양캐도 돼지국밥이고.
합천캐도 돼지국밥이고.
합천도 돼지국밥이야? 처음 알았어.
응,
혼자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합천도 국밥이야.
그래? 그래서 오늘은 지금 밀양에 와서 돼지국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제일식당이라는 돼지국밥집인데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나와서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길래 밥 먹으러 왔어요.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안에. 고기가 이게 살코기하고 비계하고 조화도 괜찮고 크기도 괜찮고.
응, 그게 큰데?
근데 이거 씹는데 부담감이 없잖아. 부드러워가지고. 여기는 오픈이 몇 시예요?
아침에
9시, 예, 예. 9시, 8시. 요거는 혹시 부위가 어디예요? 요 고기는?
그거 밥통.
밥통. 위?
위. 바닷물. 맞아.
위가 부드럽고 맛있네.
진짜 나 아직 한 번도 안 먹었어.
그래? 왜 안 먹었어?
비리지 않아?
안 비린데.
진짜?
어디 가나 가는? 박스방. 이건 나 모른다, 언니야. 뭐 근데 집을 가보더라, 근데.
냄새 나네.
응?
냄새 나네.
박스방도 어디 갔는지 모른다, 나도.
안 나는데.
나구만.
네 입냄새야.
니는 박스방 물어봐야 될 거야. 아유, 안 물어본다, 물어보면 짜증나고, 씨.
나 토실래.
네가 그거 알아가 말고. 절 설명 안 한다. 몇 명 있다, 대림에.
계산할게요.
갑시다. 잘 먹습니다.
잘못입니다.
자, 오, 저기 봐. 한번 올라갔다 올까?
어.
살짝 소화도 시킬 겸. 뭔가 이쁘다. 맞지?
음.
사쿠라네. 와,
우와.
대박이네, 여기도.
우와, 예쁘네.
생각도 못한 곳에서 또 이리 아름다운 걸 찾네.
어머, 예쁘다.
벚꽃은 밀양이었네. 내년 벚꽃놀이는 여기다.
여기?
사람 많으려나? 진짜 벚꽃 만개했을 때 왔으면 대박이었겠다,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앉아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네. 어머, 진짜 예쁘네.
앞에 강 있고.
이 모범 시민.
응?
앞에 모범 시민.
이거? 뭐야? 고양이 밥이야?
쓰레기 아니야?
역시 이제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 하는데 비극은 아니지만 멀리서 보는 게 이쁘네.
아, 그래? 지금 너무 져가지고 싶다.
진짜 길에 다 벚꽃이네, 이게.
벚꽃잎 떨어졌어.
다 떨어져 있어.
여기 진짜 예쁘게 나온다.
오.
<gasps> 신기하긴 하다.
아.
미쳤다.
이 돌이 다 왜 있는 거지? 이게 다 만어석이라는 거 아니야?
어.
가볼까, 우리도? 와, 풍경 봐라.
와, 대박이네.
미쳤다. 여기가 왜 유명한지 알지?
왜 유명한지 아냐고?
여기는 돌이 때리면 종소리가, 돌소리가 아니고
헐. 우와. 아, 사람들이 많이 두드린 데는 두드린 자국이 있다.
하얗다, 내가.
어.
요요.
야, 아저씨가 아까 두드렸잖아.
그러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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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 뭐 안 돼. 이거 해봐.
아.
쇳소리 나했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지?
여기 나겠다, 요거. 여기 한번 때려줘. 안 나네. 저거다. 오.
신기하네.
가자. 올려놓고. <laughs> 재밌네. 신기하네.
응.
최고.
최고.
갱치 죽입니다.
지금 저거 어째 썼노, 저거는?
어? 만어사가 이제 세 가지가 유명하잖아. 여기 만화석 때리는 거 하고, 그 다음 미륵바위가 유명하고, 그리고 이제 소원을 이뤄주는 돌, 소원돌, 그게 또 유명하고.
아, 그리고 5m 불상. 소원돌.
아, 저거 어떻게 깎았을까 옛날에. 아, 힘들어.
나도
배부르고 힘들다.
여기 있자. 여기서 인사드리자. 올라갈까?
와이파이.
MZ식 인사.
여기 올라오는 길은 힘들었지만 올라오고 나니까 좋긴 하다. 확실히 풍경이 미쳤어.
신기하다, 신기해.
차 없으면 못 온다. 야.
절대 못 오지.
들어가 보자. 오, 씨, 대박이네. 아, 찍어도 돼?
와, 춥다.
근데 이게 불교 문화 자체가 정말 좋은 게, 부처를 믿으라는 게 아니고 부처와 같은 깨달음을 얻어라 라는 의미에 있는 종교가 불교란 말이지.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깨달은 걸 안 얻을 수도 있지.
돌방 오지 많네.
<laughs> 그니까. 담배빵도 아니고.
야, 근데 이렇게 볼 게 많은 절은 또 처음이네.
아, 한 절하네.
신기해.
너무 신기하다.
자, 우리 소원을 빌어보자.
하이.
오늘 소원 많이 빌고 가네.
그러게.
안 들려야지 이루어집니다, 소원이.
광택 먼저 해봐.
제가 먼저 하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구독자 10,000명 올해 안에. 너무 싫은데?
어?
<laughs> 너무 잘 들리는 거 아니야?
들어보면 안 되잖아.
잘 들리네.
들으면 안 되잖아.
들으면 안 되지.
<laughs> 뭐 하세요?
안 들리는데? 안 들리는데? 이게 들린다고? 내 발 뒤꿈치가 들리는데? 다시 해봐.
힘이 없어서 그래.
다시 해봐. <laughs>
다 들지 왜 못 들어?
다시 해봐.
한 번만 더 빌어볼게. 구독자 1000명 되게 해주세요. 1000명 올해.
어? 나 한 번 더 해볼게. 안 들린다니까?
들었네.
안 되잖아. 봐, 내 다리 된다니까?
뭐 섭외되셨어요?
아니, 진짜.
<laughs>
진짜 안 들렸는데? <laughs> 봐라, 뒤꿈치가 들리잖아. 나도 뒤꿈치가 들리던데. 니 지금 <laughs> 기분 나쁘지?
다시 나옵니다. <laughs> 아, 지금 여기 온 곳은 그 밀양의 월연정이라는 곳이고, 월연정 바로 옆에 또 용평터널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게 요즘에 또 유명해져 가지고 이쪽으로 또 여행 오시는 분들 관광하러 많이 온다 하더라고요. 밀양 월연정. 조용하다. 이쁘다. 여서 볼래?
여기?
스탑. 이게 확실히 봄이 오니까 알록달록해서 이쁜 것 같다. 잘 나온다.
여기도 다 있네.
이야, 이 나무 봐라, 이 나무. 이거. 이 나무가 지금 1500년 정도 된 나무라고 하더라고.
졸라 김동철 같아.
이야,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백송나무 보는 곳. 백송나무가 뭔데 도대체?
이거 아니야?
어?
이거.
그게 백송나무야?
백수나무 보는 곳이라니까. 여기 뒤돌아서 보세요. 이건 거 아니야? 맞네. 이거네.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가자. 여 갑자기 사바나 사파리 이거 뭐고, 호랑이나 사자 이런, 호랑이는 사바나에 없지?
아이야.
케일이다, 케일. 맞나?
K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서 있습니다만. 야, 계단하고 만들어 놨는 거 봐라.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놨다.
찍어준다고?
숲속을 걸어요. 여기 위에 한번 갔다 가야 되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요렇게 세워서도 한번 찍어주시고.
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찍사님.
<laughs> 네.
아유, 무리한 부탁했죠?
아니. 네. 네, 재밌게 노세요. 네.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도망가자, 빨리. 야, 이쁘다, 이뻐. 여기네.
아.
여기가 제일 좋다.
나 찍어줘.
저쪽에서 어떻게 빠질게?
아, 네.
빨리 혼자서.
네. 하나, 둘, 셋. 차 온다.
진입 금지. 저쪽에 이제 여기 딱 뚫려 있는데 보면은 양쪽에 나무가 있어. 나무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다 해야 되나?
걸어줘.
봐봐, 이거. 이쁘긴 하다. 잠시 갈까? 컴온. 지나가자. 이거 봐. 사람들 글자 다 적어놨네. 밀양이 건물들이 다 낮으니까 이게 풍경이 위에서 밑으로 보는 게 좋은 것 같다. 안 가려져 있고 다 뻥 뚫려 보이니까. 타일 다 붙여놨네.
와, 씨.
잘 꾸며놨노. 사람들이 왜 펜트하우스에 사는지 알겠다.
높으니까.
다 내려다 보이니까 답답한 게 없다, 이거.
오, 흔들거리는 것 같은데?
잘 만들어 놓긴 잘 만들어 놨다. 진짜 뻥 뚫리게 보인다. 봐봐, 여기서 보면 뻥 뚫린다, 이거. 야, 저거는 뭐 싹 다 밀었네. 저 개발 새로 하는가?
근데 요새 우리나라에 지방에 약간 테마파크 이런 거 좀 많이 생기더라.
지방의 테마파크.
어.
대구도 솔직히 그 수성못 쪽에 수성랜드 그거 어떻게 좀만 잘하면 사람들 많이 몰릴 텐데 안 하네. 옛날에는 그래도 사람 꽤 있었는데. 수성못이 그렇게 핫한데 수성랜드가 안 뜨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다. 어쩌다 한번.
솔직히 막 살 거나 뭐 할 건 없잖아.
맞지? 근데 이거 이쁘다. 잘 해놨네.
타일?
그림이 아니고 타일을 다 붙여놨으니까.
이거 어디지? 어디 지역에서는 그 저 밑에 바닥에 보도블록 같은 거 있잖아. 그거를 조개 껍데기로인가? 홍합 껍데기인가? 그걸 해가지고 친환경으로 해가지고 그 예산도 절감 엄청 많이 하고 심지어 예쁘대. 물도 잘 빠지고.
그래서 어디라고요?
몰라.
<laughs>
홍합 뭐 쳐봐 네이버에 홍합 뭐 하면 지금 나오는데.
알았어. 여기로 가자.
뉴스에 나왔어.
영남루가 여기 국보란다. 국보. 국보가 뭔지 알지?
고가의 보물.
맞다. 보물입니다. 영남루. 여기가 창건했는 거는 고려 말이래. 근데 이제 조선 헌종 때 불탄 거를 2년 후인 1844년도에 다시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전통 누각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여행 오면 항상 이런 걸 한번 싹 읽고 들어가면 좀 낫네. 영남루 가자, 올라가보자. 아, 사람 진짜 많네. 이게 1844년도에 재건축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지은 게 어떻게 이렇게 튼튼하지?
거의 200년 됐네. 와, 공원 이쁘노. 오리배도 있네. 근데 옛날에는 저 건너편이 그냥 한옥이었을 거 아니야. 진짜 한옥말처럼.
한옥도 아니었겠지.
그러면
초가집 이런 거였겠지. 한옥은 진짜 양반 이런 것만 있고 몇 있겠나 그런 게.
200년 만에 진짜 많이 바뀌었네. 거미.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내려오세요. 어디 갔노?
아, 좋다. 망태 그건 안 먹어?
뭐.
돌짬뽕.
아, 맞네. 우리 점심을 안 먹었노?
어, 나 배고파.
<laughs> 점심으로 가자, 점심.
나 배고파요.
점심으로 가자. 3시네.
응.
돌짬뽕 먹으면 돼? 아니면 시원한 거 먹을래?
아니 괜찮아, 좋아. 배고파.
돌짬뽕 먹으러 가자, 가면. 이름 뭔데?
밀양 돌짬뽕.
밀양 돌짬뽕. 오늘의 먹방은
돌짬뽕.
먹자. 물병으로 다 가리고 있었네. 양 개안네. 와, 이건 소주 안주인데.
아씨.
왜? 아이가 망태 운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안 좋아.
안 좋아한다고?
그래도 나는 이제 짬뽕을 좋아하니까 나름대로 이제 짬뽕에 좀 엄격한 사람인데 난 그 고기 짬뽕을 좋아하거든. 그런데 이거는 해물 들어갔는데 괜찮네. 하고 걸쭉해. 걸쭉한 게 맛있어.
그치, 맑은 것보다는.
이건 한 번씩 생각날 것 같다.
대구에도 있을걸? 하나?
아, 돌짬뽕.
전국 두 개가 밀양 대구일걸?
아, 진짜? 어. 밀양 대구인데 밀양에 와서 먹었네.
꽃냄새 같은 거 난다.
똥냄새가 아니고.
꽃냄새.
저 거름인데.
아니, 꽃냄새 같은 거 난다.
꽃? 똥. 아, 그 확실히 이제 겨울 끝나고 여름이 올라오고 하니까 지금 봄이지만 해가 길다.
그치.
겨울에는 한 5시쯤 되면 이제 어둑어둑해질라 하니까.
그치.
밝은 데서 살아야 돼. 어두운 데 있으면 좀 우울해진다, 얘가.
맞아. 해도 못 보면 우울해지는데.
맞아.
물 비린내 오진다.
진짜. <laughs> 위양지가 양산 8경 중에 하나야.
밀양인데요.
<laughs> 밀양이구만.
아직 양산에서 못 벗어났나 혼자.
미안합니다, 밀양 분들.
여기 있네. 신라시대 만든 저수지래.
신라시대 여러 가지 많이 했네.
근데 이팝나무 있으면 진짜 예쁘긴 하겠다.
역시 그 신라는 뭐고 화랑의 정신이 깃들어 있네.
김수로왕.
김수로왕?
네가 김수로왕 아닌가?
그건 가야인데. 김유신 장군이지, 김유신 장군. 아, 여기가 완재정이래. 거북이 나왔나봐.
뭐?
거북이 나왔나봐.
진짜?
뭐야?
아, 대박이다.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거? <gasps> 대박이네.
대박입니다. 여기 완재정 포토존이거든.
여기 문?
여기 앉아서 찍더라고.
아, 진짜?
앉아볼래?
응. 헉, 예쁘다.
됐다. 이쁘네. 가자.
밀양 예쁜 데 많다.
그러니까. 잘 돼 있네.
응.
뭔가 경남 쪽이 요런 게 잘 돼 있다.
근데 지금도 이렇게 파릇파릇해서 예쁜데 하얀색 이팝나무 이렇게 다 떨어지고 하면 더 예쁘겠다.
이게 이팝나무네. 물풀의 나무과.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
잎합이 몇 월 그건데?
5월.
5월달 한 달 남았네.
나중에 5월 되면 5월도 한번 와보자.
뭐 가까우니까 한번 와봐도 될 것 같긴 하네. 봐, 아까 전에 우리 사진 찍었는데 저렇게 찍는 거야.
아,
근데 우리는 저렇게 안 찍었잖아.
사진 잘 나온다. 이쁘네. 이거 봐, 눈 내린 거. 거북거북. 대가리만 숨었다.
들어갔다.
와, 지기네.
찍었어?
못 찍었어. 진짜 와, 석양이 진다. 이 사진이 아니고 동영상이네.
오리도 있고 뱀도 있대. 위양지. 찍어줄까? 아, 앉아서 하나 둘 하자 이거.
위양지, 위양지. 어?
사진 한번 찍자 하면서 우리 맨날 안녕 이렇게 하잖아.
안녕하자고.
안녕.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대 농협을 이상이 어디 아픈 것 같아.
아파요. 테이프 깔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오늘 당일치기 밀양 여행 진짜 뭐 좀 빡세게 좀 달렸던 것 같아요. 여러 군데 다녔는데 다 거리가 뭐 한 40분씩 뭐 30분씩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그 정도 투자할 만큼 나름 괜찮았던 여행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